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 마스터입니다. 자, 코인들 핵심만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에이다 코인 분석 영상이고요. 제가 국내에서는 아마 유일하게 이 외국의 전문적인 분석들을 가져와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해외의 유수의 전문가들, 애널리스트들이 이 에이다 코인 가격 예상치를 이렇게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료를 한번 살펴보시면요. 현재 가격의 위치는 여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 2월은 상승 전환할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올해 같은 경우는 상승 예상치를 2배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고요. 내년에 긍정적인 상황으로 봤을 때는 2.47달러, 즉 현재보다 5배 정도까지 오를 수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 후에는 2, 3년 정도 조정을 받고 나서 2029년에 긍정적으로 봤을 때는 11배 이상 될 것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물론 전망치는요, 말 그대로 전망치이기 때문에 무조건 맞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자, 이 에이다 코인을 어떻게 홍보를 하고 커뮤니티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더욱더 크게 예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분석은 좀 더 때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이제 바로 종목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큰 틀에서 에이다 코인은요, 상승 추세가 맞습니다. 자, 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에이다는 주봉상 50선을요 10월에 넘어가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이 50선 돌파가 중요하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죠. 자, 이런 50선 돌파하는 시점은요, 3, 4년에 한 번 나오는 만큼 굉장히 귀한 그런 기회입니다. 자, 앞으로의 상승세가 상당히 기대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게다가 월봉상으로 이렇게 보셔도, 자, 월봉상 이 15선 오렌지색 선을 돌파를 이때 했고요. 볼린저 밴드 중심선, 이 검은 선을 같이 돌파를 해줬죠. 즉 확실한 상승의 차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이런 시점부터가 진짜 상승의 시작점이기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조정을 받고 있지만 계속해서 주목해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현재 위치가 유리한 가격인지 아니면 불리한 가격인지, 자, 이걸 아는 것도 중요한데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세력가이죠. 그리고 세력들은 본인들의 평단가 부근에서 종목을 매수하면서 이 지지라인을 만들어준다 말씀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자, 현재 추정하고 있는 이 세력들의 평단가는요, 580원 정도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가격대도 자, 그다지 불리한 가격은 아니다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주봉상으로 봤을 때 15 이평선에 거의 근접을 했죠.
이 15선 같은 경우도 지지선으로 작용할 수가 있고요. 자, 세력들이 다시 한번 맥점 시그널을 그려줄 수 있는 그런 시점에 거의 근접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주봉상 RSI 수치 보시게 되면 지금 57 정도가 나오고 있는데, 자, 세 달간 중에서 가장 낮은 수치거든요. 즉 이제는 바닥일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2월부터는 상승 전환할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그 기관의 분석에서도 그렇게 나오고 있죠. 그래서 계속해서 가격이 삼각 수렴을 하면서 다시 한번 매수 맥점 시그널을 만들어준 후에 강하게 빔을 쏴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지만 아무래도 매일같이 종목을 분석해드리지 못하다 보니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 이 구간에서 정말 좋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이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놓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타이밍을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414-0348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8414-0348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